자, CS 관리는 지금 현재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무한 경쟁의 시대에서 이제는 고객 서비스에 대한 차별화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가 되었죠. 자, CS 관리란 어떤 뜻이냐? 바로 공급자가 고객에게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리고 고객의 기대를 충족시켜서 결국은 그 제품에 대해서 선호도가 지속되도록 하는 그런 관리를 CS 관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이겁니다. 고객 만족을 하기, 고객 만족을 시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관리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지속적으로 고객들이 우리 기업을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뭐다? CS 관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시죠. CS 관리와 관련해서 역사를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에는 씨에스에 대한 중요성을 그렇게 크게 못 느끼는 무관심 단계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일 년에 우리 스칸디나비아 항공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항공의 얀 칼슨이라는 이 젊은 사장님이 오시면서 이 엠오티의 경영을 도입을 했습니다. 이때부터 약간씩 고객 관리가 중요하구나, CS 관리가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리고 팔십 년대 후반에 일본에서 도요타라는 회사 이름 여러분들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기업에서 아, 고객 만족 경영 되게 중요해 라고 해서 고객 만족 경영을 실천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를 제외한 다른 기업들은 어, CS 그렇게 중요한지 모르겠어. 무관심한 단계였죠. 그리고 나서 천구백구십 년대에서부터 이천 년대 이전까지 이제 본격적으로 씨에스라는 게 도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엘, 엘지에서 처음으로 CS 경영을 도입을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구십삼 년도에 삼성에서 CS 경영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케이티와 공공기관에서 씨에스를 도입을 하기 시작했죠.